네, 혜성 유튜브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요, 의지의히어로 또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희성님도 옆에 같이 계셔서 말하면서 할 겁니다. 네. 저 보자. 일단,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희성입니다.
네. 제가 이거를 쓰거든요, 일단. 아까 뽑았어요. 영상 찍기 전에. 지금 시작했는데 들어오자마자 바로 뽑았습니다, 이걸.
어, 오늘도 대결인가요?
아니요. 오늘 대결 아닙니다.
그럼 뭐예요? 새로운 캐릭, 새로운
저번에는 저번에는 대결해가지고 그거 됐잖아. 오승부.
예.
또
오늘 뭐 할 거예요?
오늘 재밌는 거 할 거예요.
그건 뭐예요?
아니, 그냥 할 거예요. 안개구름이 나한테 쫓아와. 난 무섭단 말이야. 라고 말하고 있어.
오늘 그거 새로운 그거 <clears throat> 어, 아니에요.
새로 뭐야?
펫.
펫 얻기? 그거?
엘프.
R L L L 갑자기 모르겠네.
엘프.
R 쪽? 어? 뭔데? 못 채웠다니. 어? 큐. 랜스. 랜스가 좋죠, 여러분. <clears throat> 아, 이거 일단 시합이 아니고 이거 제목 뭐라 하죠, 여러분? 일단 음, 네, 일단 어 그냥 돌아가서 돌아가면서 하기로 합시다. 자, 그럼 자, 희성님, 네, 하세요. 아, 네, 스킨 바꿀 거예요?
네.
그거 안 좋은데. 멧돼지? 빨리, 렉 걸렸어. 락이. 에. 자, 렉. 독수리가, 오케이. 깨우지 마. 아, 깨웠어. 진짜 빡쳐. 자, 멧돼지. 아, 검. 진짜 안 좋아. 왜 희성님은 말 안 하세요?
네.
지금 너무 집중하고 있어요, 게임에.
<clears throat> 목소리가 안 나옵니다.
오, 양들 진짜 멋있어. 이렇게.
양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응? 아무 소용도 없네요. 나이스! 내가 이걸 오기만을 기다렸다. 뭐야?
오케이. 라이스 카드. 라이스는 내가 할 말이야. 네, 여러분. 여기까지 얼마 안 됐어요. 지옥. 어, 토토토. 아, 나 지옥 들어갈 걸 걸. 아, 오케이, 이성이야, 잘해.
자, 이성이야 차례. <clears throat>
제가 보기엔 님 아닙니까?
이성이 차례. 이성님 차례인가? 어, 테스트해매. 어, 테스트해매.
<clears throat> 뭐 있어?
나는 유니콘 브러쉬로 옮겨놓았어.
유니콘.
핫, 들어가자. 제가 이거 진짜 잘하는데, 여기 안에서. 소리 잘 들어보세요. 뚱땅. 애들 접근하지 말라면서 접근해요. 어떤 얘는 진짜 아삭아삭. 과자 먹니? 내가 과자로 보이니 넌? 아직도? 아. 어, 고마워. 자, 이렇게 넘어주고 렌스 안 쓰고 아락가락 아삭아삭. 여러분, 아삭아삭. 저기 자, 여러분, 키, 어, 여러분은 투창이 좋아요? 아니면 로켓이 좋아요? 아니면 또 표창
렌스.
표창이 좋아요? 아니면 렌스, 이게 좋아요? 렌스가 좋아요? 투창이 좋아요? 수리검이 좋아요? 그거 좋아요? 로켓이 좋아요? 아니면 비싸이가 얘 좋아요? 좋아요? 댓글로 그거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상을 일단 지나면 아삭아삭. 오케이. 여기에서 돈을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 랜스라도 이렙이라도 나는 투창. 난 오로지 투창. 안 돼. 근데 아, 그거 뭐지? 애 이름 뭐지? 샤크. 제 이름 뭐였지? 아, 천천히 가는 게 좋아요. 어우, 웃다 자빠짐. 이게 좀 맞잖아, 나한테. 오케이. 이성님 차례. 아, 유니콘이에요, 얘가. 애가 주인공처럼 맨 앞에 적혀져 있었는데. 저, 나 이따 또 들어와야지. 덤벼? 하면서 죽는 사, 애들. 먹지 마세요. 폐기시켜요, 이따가. 제가 폐기시키겠습니다, 이따가. 근데, 팀이 자기 올라가면 안 느끼고, 그냥 자고, 우리가 올라가면 그냥 바로 일어나. 진짜.
느낌이 다르나? 우리랑. 걔들. 어, 투창? 칼 써. 그 다음, 딱 들어. 아, 오케이, 채웠다. 봐, 채웠지? 그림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제가 가질까요?
네.
저 통과합니다, 이거 진짜. 저 했습니다. 제가, 해, 제가 아까 해줬습니다.
설마 여기서 바로 죽진 <clears throat> 안, 않겠죠? 네. 설마요.
어, 오케이. 백 가기 전에. 자, 여러분. 이, 이, 나 하고, 그 다음 또 희성님 하고 유튜브를 마칠 겁니다. 네.
오늘 유튜브는 왜 찍은 겁니까?
네, 음, 그냥 심심해서, 심심해서 찍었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가 있어야 되죠.
어, 맞네? <clears throat> 그냥 기분 좋아서.
그냥 여행에서 아주 잘, 아주 점수고
접근하지 말라고! 빡쳐! 진짜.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가보세요. 상관없어요, 저. 노래가 좋아요, 이건.
빵.
아, 내가 멧돼지를 왜 썼지? 근데 우리가 소리 킨 겁니다.
<laughs> 둘이서 찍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어, 죽였어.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실 거예요. 그럼 이만 빠이빠이. Oh yes, 돼지.